전 모로보시 재벌의 S급 메이드 니코. 오늘 아침도 변함없이 모로보시님의 침실로 향했고. 모로보시님, 좋은 아침이에요. 어라? 이게 뭐지? 침실에 모로보시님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침대 위에 한 통의 편지만이 있었죠.
난 너무 지쳐버렸어. 이 집을 나갈 거야. 돌아오지 않을 거다.
뭐, 뭐라고? 세, 세상에! 이게 다 제 탓이에요. 정말 죄송해요, 모로보시님.
무슨 일이십니까?
모로보시님이 집을 나가셨어요.
네? 한편 그때 나는
시키, 같이 놀자.
음, 지금은 좀 힘든데. 마레를 도와주는 게 끝나면 같이 놀아줄게.
뭐야, 포장마차 일은 누나한테 맡기면 되잖아.
너희들 시키 방해하지 말고 공원에서 놀다 오라고.
네.
난 동남아에 있었다. 지금은 마레라는 미녀와 그 남동생 일곱 명과 함께 지내고 있다. 삼 년 전에 마레의 부모님은 돌아가셨는데 그녀는 포장마차 일을 하며 혼자서 일곱 명이나 되는 남동생들을 키우고 있다.
시키는 손이 빠르다니까 고마워.
난 마레에게 은혜를 갚으러 온 거야.
몇 달 전.
모로보시님, 저를 고쳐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봐드릴게요.
모로보시님, 저도, 저도요.
모로보시님, 모로보시님, 모로보시님.
모로보시님, 모로보시님, 모로보시님.
아, 뭐, 뭐지? 갑자기 어지러워.
자, 잠깐, 거기 괜찮아?
내가 긴급으로 해외 의료봉사를 나갔을 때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서 쓰러졌는데 우연히 지나가던 마레가 날 구해준 것이다.
아, 드디어 깼네. 갑자기 쓰러져서 얼마나 놀랐다고.
네가 날 살린 건가?
그건 됐고, 그보다 배고프지 않아?
마레는 낯선 남자인 날 위해서 본인의 집에서 맛있는 요리를 대접해 주었다.
자, 다들 많이 먹어.
고마워. 잘 먹을게.
시키, 안녕.
시키, 안녕.
응, 꼭 또 올게.
아무것도 없는 곳이지만 또 놀러와.
정말 저렇게 친절한 아이가 있다니. 그때 난 너무나 바쁘고 생명의 위기가 잇따라 찾아오는 바람에 피폐해져 있었던 것이다. 난생 처음이었다. 피곤해. 모든 걸 잊고 떠나고 싶어.
그리고 지금. 다들 아침이야.
이곳의 아침은 마레가 가족 모두를 깨워 아침 식사 준비를 돕게 하는 것으로 시작된다.
이런 곳에서 볼이 있다니 당연히 슛! 야, 시끄러! 집안에서 축구하지 마!
한참 뛰어놀 나이의 남동생들이 일곱 명이나 있으니 아침부터 시끄럽고 정신없고 난리였다. 자자, 다들 일단 밥 먹자. 잘 먹겠습니다. 마레는 일하러 가고 그동안 나는 아이들을 돌보고 있다. 그럼 금세 시간이 흘러 밤이 되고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어서 와.
포장마차 일을 끝내고 마레가 돌아오면 자, 다 같이 목욕하자.
네.
다 같이 목욕을 하고 같이 방에서 잠든다.
잘 자. 잘 자.
잘 자. 마레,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예전에도 말했잖아. 힘들 땐 서로 기대며 사는 거야.
한편 저는 모로스타 테크놀로지에서 연구원들과 함께 어떻게든 모로보시님이 계신 곳을 찾아낼 수 없는지 시행착오를 겪으며 노력하고 있었어요. 이게 다 제 탓이에요. 모로보시님께 무슨 일이라도 생겼다면 저는...
모로보시님은 세상에서 누구를 제일 사랑하는지 맞추기 대회. 모로보시님은 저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세요. 아니요, 절 더 좋아하시죠.
모로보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보나마나 저 맞죠?
음...
그, 그러고 보니 모로보시님은 머리에 에이아이와 지피에스를 넣으셨어요. 그걸 이용해서 모로보시님이 지금 어디 계신지 알아볼 수 없나요?
아, 안 되겠네요. 모로보시님이 직접 모든 통신을 차단하고 계셔서.
에이아이 상태는 어떤가요?
어? 원격으로 에이아이를 작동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좋아요. 그럼 에이아이에게 현재 위치를 보내라고 명령하세요. 지피에스 좌표를 통해 모로보시님이 현재 어디 계신지 알아낼 수 있었어요. 어라? 어째서 모로보시님이 여기에... 그 장소는 동남아시아의 빈곤한 지역이었어요.
오늘은 마레가 쉬는 날. 모두가 함께 피크닉을 갔다.
역시 누나가 만든 도시락이 최고야. 뭐야, 이 고기는 완전 맛있다.
자자, 다들 고기만 먹으면 안 돼.
부럽다. 이 행복하고 평화로운 생활이 계속된다면 좋으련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바로 그때.
뭔가 시키랑 누나 부부 같아. 잘 어울리네. 휘.
뭐? 뭐라는 거야? 어른들을 놀리면 못 써?
<laughs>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우리들이 피크닉에서 돌아와 단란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였다. 네. 내가 문을 열자 거기엔 니코가 서 있었다.
모로보시님, 여기 계셨군요. 아, 모로보시님 무사하셨군요. 다 제가 부족한 탓이에요. 정말 죄송해요.
갑작스러운 광경에 늘 시끌벅적하던 마레의 집에 정적이 감돌았다.
뭐야? 누구야? 아, 실례했습니다. 전 모로보시님의 메이드 니코라고 해요. 모로보시님은 모로보시 재벌의 당주시죠. 뭐? 시키가 재벌 당주? 모로보시님, 제발 집으로 돌아와 주세요. 제가 더 노력할게요.
음, 니코, 미안하지만 난 돌아가지 않을 거야.
어, 어째서, 어째서죠?
이곳 생활이 마음에 쏙 들기도 하고 아직 마레에게 은혜를 다 갚지 못했거든.
말해?
그 말을 들은 마레가 입을 열었다.
시키, 난 충분히 돌려받았어. 당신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더 이상 슬프게 하면 안 되지.
난 마레의 말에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그, 그럼 마레와 동생들이 모로보시 재벌의 고아원에서 생활하는 건 어때? 거기 있으면 모든 부족함 없이 살 수 있어.
말만으로도 고마워. 하지만 가족들끼리 살아가는 지금이 난 좋아. 우린 여기 있을게.
그렇게 거절당해버린 나. 그렇구나. 그리고 마레 가족과 헤어질 시간이 되어버렸다.
소라만 피우고 가서 죄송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
시키, 바이바이.
눈물을 가득 머금고 손을 흔들어주는 마레와 아이들을 보며 난 작별했다. 건강하게 잘 지내. 그리고 그 모습을 몰래 보고 있던 이인조가 있었다. 저기 있는 여자가 마레라고? 아마도 소문대로 미모가 상당하군. 이 둘은 동남아의 마피아로 마레 가족을 이용해서 나쁜 짓을 꾸미려 하고 있었다.
다음 날.
아이, 집에 이제 남동생들만 남았군. 좋아, 일단 밖으로 끌어내자고.
네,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마레 씨의 남동생 되시죠?
네, 맞는데 왜 그러시죠?
실은 마레 씨가 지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뭐? 누나가? 이상하네. 누나는 방금 장을 보러. 그보다 이 녀석들 수상하지 않아?
남동생들이 이인조를 수상히 여기기 시작했고,
저기, 우리랑 같이 놀아요. 간다! 슛!
자, 아, 잠깐, 야, 이야기 좀. 그... 갑자기 놀리기 시작하는 남동생들.
아하하! 사람 너무 올라가기!
아이, 나도 나도.
아이들은 이인조의 몸에 찰싹 달라붙어 얼굴을 꼬집기도 했다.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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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꼬집지 마. 아, 아, 너희들 그만하지 못해.
남동생들은 이인조를 엉망으로 만들었다.
이, 그, 이 녀석들 대체 뭐야? 이, 일단 후퇴하자. 두고 보자.
엉망이 된 두 남자는 후다닥 집에서 도망쳐 나갔다.
또 놀러와.
우린 보스에게 보고를 하러 갔다.
그래서 순순히 돌아왔다는 거야? 이 쓸모없는 녀석들!
죄송합니다, 보스.
벌이다!
아!
한층 더 너덜너덜 엉망이 된 우리는
어...
한 번만 더 실패하면 끝인 줄 알아?
네, 네.
그 녀석들 절대 용서 못해.
다음 날
우리들은 한층 더 위협적인 모습으로 마레의 집으로 향했다. 너희들! 우리를 막을 수 없을 거다.
얌전히 우리 말을 들으시지.
그러나 오늘은 분위기가 급변하여 조용히 공부를 하고 있던 녀석들.
어, 어라? 게다가 저 남자는 그, 글쎄 누구지?
그들은 어제 없었던 내가 등장하자 적잖이 당황한 눈치였다. 실은 오늘 난 남동생들의 공부를 가르치러 와 있었다. 뭐야? 지금 공부 중인 거 안 보여? 무슨 일이지?
아, 어, 어, 우리들은 마피아인데요. 여, 여기 그, 음, 그 자릿세를 좀 받으려고 왔는데.
얼만데?
네?
얼마냐고 묻고 있잖아. 난 그들이 원하는 금액을 바로 전달했다. 이런 푼돈을 벌기 위해 여기까지 왔다는 거야? 한심하기 짝이었건. 돈을 줬으니 이제 돌아가도록. 그리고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말 것.
네, 네.
이인조는 꽁무니가 빠져라 재빨리 내뺐다. 난 말의 일가의 주변에 어슬렁거리는 녀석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몰래 돌아와 있었던 것이다. 그 후
한 번 더 실패하면 끝이라고 했지?
죄송합니다, 보스.
이인조는 보스에게 또 엉망으로 혼쭐이 났다.
그래서 이번엔 대체 왜 실패한 거지?
마레네 집에 이상한 잘생긴 남자가 있었어요.
그 녀석이 이 큰 자릿세를 바로 주더라고요. 오, 이건 재밌는 정보인걸. 너희들 잘했다.
갑작스러운 칭찬에 당황하는 이인조.
좋아, 나도 그 마레라는 여자의 집에 가봐야겠군.
보, 보스가 직접이요? 가, 갑자기 왜?
그 부자 녀석에게서 크게 한바탕 뜯어내보자고.
와, 역시 보스!
내가 떠나고 며칠 후
누구세요?
현관 밖에 서 있는 낯선 남자.
저는 정부에서 나왔습니다만 이 집에 어린아이들이 살고 있다는 신고를 받아서 확인차 방문했습니다.
네? 저희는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고 잘 살고 있는데.
하지만 신고가 들어왔으니 조사를 해야 하는 규칙이 있어서요. 잠깐 시간 괜찮으십니까?
네, 괜찮은데 아이들을 두고 갈 수가 없어서 남동생들도 다 같이 데려가도 될까요?
아유, 물론이죠.
그렇게 마피아 보스는 마레 일가를 모두 차에 태워 출발했다.
역시 보스.
역시 보스!
며칠 후.
말해?
다들 어라? 오늘 다 같이 외출이라도 했나? 난 집 안으로 들어가 마레 가족을 기다리기로 했는데, 음? 이게 뭐지? 테이블 위에 메모가 놓여져 있었고 마레 가족은 보이지 않았다.
일억 엔을 준비해서 여기로 가져올 것.
음, 아무래도 그 이인조의 짓인 것 같군. 난 이 지역의 몇 시간 전 상황을 위성 카메라로 확인했다. 이거군. 수상한 남자들과 마레 가족이 차로 어딘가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했다. 차에 대한 정보를 알아냈으니 이제 목적지만 알아내면 되겠군. 그 목적지는 인적이 드문 해변에 있는 창고. 마레 가족은 작은 컨테이너 박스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했다. 다들 내가 금방 구해줄게.
이걸로 목돈을 한번 만져보겠군. <laughs> 역시 보스.
역시 보스!
마레 가족은 심란해하고 있었다.
누나 때문에 다들 정말 미안해.
그런 소리 하지 마.
시끄러워!
조용히 못해!
마레와 동생들은 마피아들에게 지지 않았다.
뭐래, 마피아 같은 거 하나도 안 무섭다고.
어, 화려한 얼굴도 나쁘지 않군. 미녀야. <laughs>
마피아 보스는 마레의 얼굴을 잡고 뜯어보기 시작했다.
우리 누나 건들지 마! 이 변태 같은 아저씨, 저리 가!
응? 이 시끄러운 것들! 어이, 너희들! 네!
이인조가 남동생들에게 무언가를 하려고 했던 그 순간, 잠깐! 아이들에게 손 하나 까딱했다간 더는 못 받을 줄 알아. 간발의 차로 내가 도착했다.
보스, 이 녀석이에요. 이 녀석이 그 자릿세를 바로 주던 돈 많은 녀석이에요. 어, 이 녀석이 그 돈 많은 녀석이냐? 자, 약속한 일억 엔을 내놓으시지.
돈보다 목숨을 걱정하는 편이 좋을 거다. 그러자 한꺼번에 돌격하는 에스피 보디가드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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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이인조는 바로 에스피들에게 붙잡혔지만, 어라? 말해! 말해! 혼란 속에 마레와 마피아 보스가 돌연 모습을 감춘 것이다.
예, 저, 저 녀석은 대체 뭐지?
이거 내려놔!
마레가 저항하며 시간을 끌어주었기에 난 금방 그들을 따라갈 수 있었다.
마레를 놓아줘! 그럼 일억 엔을 주지.
돈이 먼저다. 먼저 돈을 던져주면 이 여자를 놓아주지.
알았어. 마피아 보스는 돈가방을 받자마자 마레를 던지고 준비해둔 보트에 올라타 출발했다.
<laughs> 바다 위까지는 못 쫓아오겠지?
과연 그럴까?
그, 으아, 이게 뭐야?
그때 해수면 위로 모로보시 재벌의 거대한 잠수함이 나타났고 마피아 보스는 더 이상 저항하지 못하고 붙잡혔다.
이럴 수가.
이런 위험한 일에 휘말리게 해서 정말 미안해.
아마 예전부터 우리 가족을 노리고 있었던 것 같아.
마레 가족은 웃으며 용서해 주었지만 난 불안을 감출 수 없었다. 다들 고마워. 앞으로도 마레와 동생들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모로보시 재벌의 고아원으로 와줘. 부탁이야. 난 필사적으로 부탁했다.
가족이 함께 있으면 어디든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식혜가 하자는 대로 할게.
정말 고마워. 이 사건을 계기로 마레 가족은 모로보시 고아원으로 옮겨가게 되었다.
일본은 어떤 곳일까? 기대된다. 그치?
아! 설마 모로보시님이 사라지실 줄이야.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더 이상 모로보시님을 힘들게 하지 말아야겠어요. 채널 구독 잘 부탁해요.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